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 주세요. 우와. 박 <laughs> 아닌가요? 거의. 반대쪽 날개

이리 와, 들어가야 어, 내가 어, 어미, 어미 마냥. 내가 맨날 밥 주니까. 진짜 음. 많이 굽다. 음. 나를 되게 좋아. 엄마. 음. 엄마인 줄 알고. 엄마 맨날 하이 집으로 가자. 가자. 고향으로 가는 중. 씨, 엄마 아빠 공돌려보내저 말이죠 아가왜 때려? 뭐 하려고 하가화시켰어네 <목소리가> 제가 집에서 도화시켰고 대박이다 아. <laughs> 엄마! 어, 이거 밥할 때.. 얘네는 닭장이 아직도 못까요나 바닥에다가 흙을 좀 깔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. 여러분 모이를 넣으면 자동으로 자동으로 여기에 나와. 이거 응, 좋지. 물도 얘가 놀았고 얘는 그 병아지는 이게 제일 예쁘고 아빠도 이게 제일 예쁘고. 오, 음. 얘는 그냥 잘 살아. 다음에 또 보러 오자. 기억해. 음. 아, でも <laughs> <laughs>